안녕하세요, 도미입니다. 오늘은 여기 탈출맵 해볼 거예요. 깨보이는 금지, 기억을 잃은 마을, 현재 파티 스토리입니다. 잘 보세요. 블럭 부수기 금지, 반드시 총합을 해주세요. 제작자님은 좋은 마인크래프트 님이 만드셨다고 합니다. 재밌을 것 같네요. 리뷰도 해주세요. 지금 탈출맵 즐기세요. 네, 지금 스토리 시작하겠습니다. 잘했다. 어쩔 시간에 밖이라도 나가보자. 그냥 가자. 볼 것도 없는데. 일단 친구 집으로 가보자. 밭. 오, 물도 없이. 야, 물도 없이 어떻게 저었다. 바꿔서. 이렇게 떨어지죠. 파랑 집으로 가세요. 친구는 뭐 하고 있을까? 밖에서. 이봐, 친구. 너 뭐 하고 있어? 왜? 너 뭐 해? 나 지금 책 보고 있어. 안 심심해? 심심하게 하지 마. 지금은 여름이잖아. 어쩔 수 없지. 그럼 안녕. 밖으로 나가시오. 여기, 저기 뭔가 이제 어디로 가볼까? 우리 할아버지네로 가자. 할아버지 못 본 지 오래됐잖아. 누구 있으세요? 뭐지? 아무도 없나? 할아버지요. 으악! 카트를 타고 가자. 아니, 팁! 봐봐요. 이렇게 0.13.0에는 빨리 안 갑니다. 파워레이에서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늦게 가서 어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걸어가야 돼요. 여긴 어디지? 개그 이름 마을에 오시고 걸 환영합니다. 또 다른 차원의 세계. 차원의 세계? 그럼 여기가 지구가 아니란 건가? 그 마을에 가봐야겠어. 나무를 길을 받고 있네. 어떡하지? 에이, 몰라. 그냥 죽기 살기다 뛰어가자. 오, 길을 만들었네? 그냥 죽을 뻔했다. 여기가 바로 게으름 마을인가? 마을인가? 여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 말을 걸어보자.
여기부터. 탈출을 왜? 탈출할 필요도 없어. 여기 너무 평화로우니까. 안녕? 여기 너무, 난 여기 좋아. 너도 여기 한번 살아봐 좋을걸? 뭐? 탈출? 와. 아, 탈출을 왜 해? 여기 필요 없어. 여기 너무 평화로우니까. 어? 아, 구워야 돼, 그 대신. 가지고 있을게요. 죄송합니다. 근데 금걸 안 좋은데. 솔직히. 옆에 개로? 안녕? 넌 여기에 처음 왔구나. 이마에 다 써져 있어. 그리고 여기 기억을 잃은 사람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상관없지. 그죠? 설마. 폭탄이 있다는 걸, 뭐, 구라는 말인데. 이렇게 하면 진짜 구라는 말인데. 5분이다. 됐다. 여기. 안녕? 난 여기 청소만 한다. 지금도 청소하고 있지. 그래요. 죄송합니다. 청소하고 있는데. 605. 안녕? 여기 그리 좋지 않아. 사람들이 자살을 많이 하거든. 그래서 난 여기가 싫어. 물론 지구로 들어가 계획이야. 너도 어서 빨리 탈출하라고. 기억 잃기 싫으면. 사람을 지나가는 걸 봤. 거주자 대기 중. 내 아내 얘기. 안녕? 나 오늘 자살할 거야. 너한테 마지막으로 할 얘기가 있어. 나 죽어도 너는 나 없이도 시작하게 살아갈 거라 믿고 있어. 그런 잘 지내. 네가 가장 좋아하는 남편은 너는 진짜로 자살하는 사람이 있었잖아. 난 반드시 여기 탈출하겠어.
됐다. 잠깐 여기 유서, 아, 내가 잘못 위, 아래, 밑에. 응, 탈출하겠어. 게시판 왕 죽음? 왕이 죽었대? 와, 좋다. 쓸모없다. 그냥 가자. 왕이 죽, 아, 그거 보세요. 아니, 여기에 다 찾아, 묘가 있잖아? 묘지, 묘지. 아, 아까 이거다. 아까. 아, 이제 회전까지? 오씨. 뭐야. 지구를 사주하다가 혼자서니, 예. 마을 실제 회장은 음, 만나주자. 이제 곧 들어가시오. 뛰자. 이런 연기가 맞 연기 일일 거야. 찍자. 난 이쪽으로 가겠어. 왜냐면 다 시야가 있기 때문이지. 잠시만. 웨딩 영화 전환지. 와우. 하나고 엔딩은 3개입니다. 해가 도착했네. 점프맵 왜 쓰면 네. 아, 저 이제 잘해요. 점프맵. 잠시. 누가 점프도 할 수 있다나. 보세요. 저 잘했죠? 아, 그래요. 겨우 도착했네. 카카카, 나 엄청나게 잘하. 너 누구야? 나 악마의 사신이지. 크크크크크. 설마 네가 사람들을 여기로 부른 거지? 응, 아마 그래. 아, 그래. 내가 하고 나 어쩔래? 너 만약 지면 죽을 준비나 해라. 그거 왜 무시지? 내가 기억을 없앤 거지. 이제부터 스테이지 나 가고 나 하라고. 멍청이 너나 가고 하셔. 멍청아, 멍청아, 너나 가고 하시라고. 처음에 1스테이지. 아, 왜 죽지? 아, 안 죽네. 아니야, 여기까지 가는데.
손에 물기 좀 붙여주고. 그러면 안 되죠. 휴대폰도 닦아야 되는데. 솔직히 저기까지 갔지 않아요? 잠자야 되는 시간. 아, 침대가 좋을 거야. 여기 안 읽을게요. 저기까지 가면 되지 않나? 근데 저게 뭐지? 뭐야, 뭐야, 뭐야. 아, 솔직히 저기까지 가야 하지 않아요? 솔직히 저기까지 갔는데. 아, 솔직히 저기까지 갔으니까 봐주죠. 여기, 여기, 여기. 흙이 모자르면 원소 구해야지. 모자르다. 맞다, 점프만 못했을 때 나 이거 흙으로 했는데. 너 떨어질 뻔했네, 떨어졌다. 네가 처음에 했을 때 정말 나가야죠. 여기죠. 깨는 거. 진짜 뭐. 저쪽 가면 무슨 일이? 두 번째인데. 응. 트렌딩. 뭐야? 가자, 떨어지시오.
왜 여기에 물이 없냐? 걸어가자. 와, 집이다. 로고의 잠깐에 이를 좀 못하고 지나고 있다. 대체 그거 잠깐. 사실 그 녀석은 아직도 궁금하다. 어떠셨나요? 제 첫 번째 탈출맵 재밌으셨나요? 다음 탈출을 기대해주세요. 해주세요. 해피엔딩, 영원한 행복. 혹시 내 집 어디 갔나? 내 아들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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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이고요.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돈이었습니다.